안녕하세요. 꾸물꾸물한 날씨엔 칼국수 타령하는 분이 계셔서 오늘도 칼국수를 먹으러 나왔습니다. 왠지 영종도 칼국수 삼 대장을 모두 소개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사실 욕심에 좋은 칼국수로 오픈런 해보았는데요. 아뿔싸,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쉬는 날인지 아닌지 확인도 안 하고 떠난 사람 누구죠? 저입니다. 그래서 급하게 다시 검색을 해서 근처의 맛집을 검색해봤어요. 칼국수 타령하는 신랑은 사실 그전엔 한동안 짬뽕 타령, 그 그전엔 순댓국 타령을 하던 시기가 있었더랬죠. 무언가에 꽂히면 한동안 뭐만 먹을래 하면 같은 걸 찾아대서 그 시기가 지나면 그 음식은 금기어가 된답니다. 예전에도 방문한 적이 있었던 광명동굴 맛집 아라짬뽕입니다. 광명동굴 근처에서 몇 년 전쯤부터 이곳 영종도로 옮겨서 영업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상대적으로 광명동굴 근처에 있었을 때는 주말이면 한 시간씩 웨이팅을 하고 그랬었는데 이곳으로 옮기고 나서는 웨이팅의 시간도 그리 그지, 길지 않고 특히나 오늘처럼 주중 오픈런 타임엔 아무래도 위치상 한산한 것 같아 여유롭게 식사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키오스크에서 테이블 번호를 입력하고 원하는 음식을 선택하면 테이블로 가져다 주십니다. 새로운 메뉴도 많이 생기고 예전에 실패한 메뉴도 사라지고 해서 메뉴 고르는데 시험 보는 거 마냥 진지한 거 아닌가 잠시 뒤에 기다리는 사람 없는지 확인하고 다행이다 생각 들었습니다. 저희가 고른 메뉴는 새로 나온 알고니 짬뽕과 짜장면 그리고 등심 탕수육입니다. 일반 탕수육보다 찹쌀 탕수육이 나오고 나서부터는 찹쌀 탕수육을 먹는 편인데 예전에 있던 찹쌀 탕수육이 없어지고 바뀐 건지 등심 탕수육뿐이라 선택권 없이 주문했습니다. 탕수육 소스가 과일과 간장으로 두 가지였었는데 과일 한번 먹어보고 사실 좀 실망했었거든요. 소스는 기본으로 가자 했는데 모두들 같은 반응이었는지 과일 소스가 사라졌더라고요. 소스는 사라진 게 다행인데 찹쌀 탕수육은 사라진 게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나온 알고니 짬뽕과 짜장면. 짜장면은 진짜 나 짜장면이야 하는 기본에 충실한 맛이고, 맵찔이 저희 부부는 매운 짬뽕을 잘 못 먹는데 맵지도 짜지도 않아서 너무 좋아하는 아라짬뽕입니다. 더욱이 새로 나온 알고니 짬뽕임에도 맵지 않은데 해산물 이렇게 많이 들어갔는데도 비린맛 하나 없어서 너무 신선하고 맛있는 짬뽕이다 생각했습니다. 사실 어제 저녁으로 아구찜 먹었었는데 어제 먹은 아구찜 안에 알고니보다도 오늘 먹은 짬뽕 안에 알고니가 더 더 더 맛있다며 심지어 먹으면 먹을수록 계속 나오는 알고니에 진짜 엄지척 박수 세 번 했습니다. 맵기 단계를 취향별로 조절할 수 있고 셀프바에 가서 저희처럼 숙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숙주를 더 가져와서 짬뽕에 넣어서 아삭아삭한 식감까지 느끼면서 먹을 수 있다는 점, 아라짬뽕을 즐기는 한 가지 팁입니다. 오늘도 제 턱이 두 턱이 되어가는 걸 나몰라라 하고 열심히 먹었습니다. 영종도 바닷가 쪽으로 드라이브 좀 가볼까 했는데 꾸물꾸물한 날씨가 이제는 막 퍼붓기 시작하네요. 어딜 가면 그렇게 비가 와요. 오늘도 소중한 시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